자, 유제풀이 들어갑니다. 자, 예제 1번 보세요. 다음 그림은 수진의 반 학생의 통학시간. 그럼 통학시간, 시간이 별량이 되는 거지, 그지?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이다. 다음 중 옳은 것은 객관식인데 선생님이 객관식까지는 다 안 썼어. 이 자료만 보고 한번 해봅시다. 자, 잎이 가장 많은 줄기는 3이다. 잎이 가장 많은 건 여기잖아, 그치? 3이 아니라 2지. 너무 쉬운 거지만, 한 문제씩은 풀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. 네, 그래서 틀렸지. 그다음에 수진의 반 전체 학생 수는 25명이다. 자, 이거 다 더해야 되는 거잖아. 2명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6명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얘는 셋, 넷, 일곱. 얘는 여섯. 다 더하니까 얼마야? 8, 9, 17, 24, 30이지, 그지? 전체가 30명인데 여기는 뭐라고 돼 있어? 25명이니까 틀렸네. 그 다음에 통학시간이 36분인 수지보다 이게 지금 뭐야? 시간이고, 그러니까 이게 20분, 32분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지? 이게 1의 자리고 얘가 그 다음 자리니까 10의 자리잖아, 그지? 자, 그래서 36분인 수지보다, 수지는 36분이래, 여기래. 이보다 더 긴 학생은 10명이다? 그럼 얘보다 더 길려면 여기잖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8명인데 여기 10명이라 했으니까 틀렸네. 그 다음에 4번 통학시간이 20분 이상 30분 미만, 20분 이상 여기야, 여기지. 30분은 미만이니까 30분 되면 안 되지. 9명인데 걔가 몇 프로냐. 전체가 30명 중에 9명이니까 우리 퍼센트 어떻게 구해? 전체 분의 부분 도수를 100을 곱하면 되겠지. 퍼센트. 하나씩 떨어지고 요거 3, 30%네. 요건 맞았네. 그래서 4번이 맞았다. 5번도 봐봐. 통학시간이 가장 짧은 학생은 여기서 7분 걸린 학생이지. 07분이니까 7분. 그 다음에 가장 긴 학생은 49분이야. 그러면 49분하고 그래서 7을 빼야 되는데 그럼 42분 차인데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? 40분이니까 또 틀렸네. 그지? 답은 4번. 자, 그 다음에 예제 3번 봅시다. 도수 분포표지? 지금 사용시간, 뭘 사용시간이지? 컴퓨터 사용시간이래. 사용시간, 시간이 별량이 되는 거고 여기가 학생 수가 도수가 되는 거지. 도수 분포표는 계급으로 나눠준 다음에 맨 마지막에 도수의 합계를 꼭 써줘야지 도수 분포표가 마무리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서 계급이잖아. 계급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고 계급의 크기는 이 차이랬지. 30에서 0을 빼면 60에, 30에서 60도 빼면, 아니, 60에서 30 빼면 계급의 크기는 30. 계급 값들은 뭐야? 얘나 얘나 중간값이니까 15지? 잘 모르겠으면 두 개 더한 다음에 2 나누면 되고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상 미만이지. 우리가 앞에를 항상 앞에는 포함이 돼야 되고 뒤에는 포함이 되면 안 되겠지. 왜? 얘도 포함되고 여기도 포함되면 30은 어디다 넣어야 될지 모르잖아. 그지? 그래서 항상 이상 미만이다. 자, 그랬을 때 이제 문제를 풉시다. A의 값을 구하라. A의 값은 어떻게 구하면 돼? 다 합해가지고 30이 나오도록 계산하는 거지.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되지. 여기 6이고 9니까 15, 23. 그럼 7명이네. 23이니까. 그치? 자, 그 다음에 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의 계급값. 도수가 가장 작은 게 몇 명이야? 도수야, 도수. 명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지. 가장 작은 게 30에서 60인데 계급값이니까 중간값이지. 30이랑 중간, 이게 차이가 30이니까 나누기 2 하면은 15잖아. 요거와 요거 사이가 45가 되겠지. 그치? 아, 그렇게 해도 되고 30 더하기 60 한 다음에 나누기 2 해도 되고. 그래서 45분. 그 다음에 3번 컴퓨터 사용 시간이 긴 쪽에서 10번째. 잘 봐야 되겠지? 긴 쪽에서 10번째야. 긴 쪽이 여기잖아. 120분에서 150분. 긴 쪽에서 10번째인 학생이 속하는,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어디에 속하는지는 10번째니까 여기하고 여기를 더하면은 17이니까 더 넘어가진 않겠지. 여기 안에 있겠지? 여기서 두 번째 있겠지. 그지? 끝에서 두 번째. 그랬을 때 계급의 도수를 구해라. 9명 해주면 되겠지? 그 다음에 컴퓨터 사용 시간이 60분 미만. 60분 미만이니까 여기잖아. 요 두 계급이지? 그랬을 때 몇 퍼센트냐? 6명이잖아. 6명인데 30명 중에 6명이고 몇 퍼센트냐 곱하기 100 하면 되겠지? 여기 떨어져서 5니까 떨어지면 20%다. 전혀 어려운 문제들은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예제 4번. 자, 연간 독서량, 몇 권 읽었냐라는 거. 이상 미만이지, 그지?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변량이 권이, 그 책이 되는 거고, 책의 권수가 되는 거고. 자, 이번에는 지금 두 개가 지금 안 나와 있는데 합계는 20이야. 문제를 보면은 연간 독서량이 40권 이상인 학생, 40권 이상은 여기서부터잖아. 두 계급이지. 학생이 전체의 35%다. 전체가 나와주고 이번에 부분 도수를 묻는 거잖아. 35% 전체. 이거 계산 어떻게 하지? 그러면 전체가 20명이잖아. 35%라는 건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35%고 전체는 20명이니까 계산하면 요거 떨어지면 5고 7명이네. 근데 두 계급이 7명이니까 여기는 2명이 될 수밖에 없겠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저 구하면 되겠네. 자, 5명, 여기가 10명, 17명, 아, 12명이니까 여기는 8명 하면 되겠네. 그 다음에 연간 독서량이 이제 문제 보자. 연간 독서량이 50권 이상 60권 미만인 학생 수는 2명 바로 구했고요. 그 다음에 연간 독서량이 30권 이상 40권, 여기가 8%, 아, 8명이었는데 이게 몇 프로니? 그럼 전체가 20명 중에 8명이고요. 몇 퍼센트냐? 100만 곱하면 되겠지? 그럼 여기서 5 떨어지고 40%, 40%. 자, 그 다음에 예제 5번. 변량의 범위 구하기. 계급의 크기가 4라는 거는 A부터 B까지 했을 때 이 B에서 A를 뺀 차이가 4란 얘기야. 그지? 그랬을 때 계급값이라는 건 중간값이거든? 중간값이 4, 18인데 그러면 계급의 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야 되니까 반반 2씩 너나 먹으면 되겠지. 그지? 그러면 16부터 20이다. 그러면 여기서 16부터 16 이상 20 미만이 되니까 두 개 더하면은 36이다. 자, 여기까지 뭐 전혀 어려운 내용은 없었죠?